안녕하세요. 오베르뉴 크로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브리츠의 신제품입니다. AlineTWS7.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 빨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TWS, 즉 완전 무선 이어폰이 정말 핫하죠. 음향기기로 유명한 브리츠에서도 그동안 수없이 많은 완전 무선 이어폰을 출시해왔습니다. 작년 여름에 리뷰했던 브리버즈도 그중 하나로 브리버즈, 어쿠스틱, 어쿠스틱 BA, 쇼팝, 스톰 등 그 이름도 성능도 참 가지각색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릴 AlineTWS7은 퀄컴 aptX 코덱이 내장된 블루투스 5.0 버전의 완전 무선 이어폰입니다. 이거 어떻게 불러야 되는 거야? 아파트. 그럼 바로 언박싱을 진행하겠습니다. 패키지는 블랙 색상 기반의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를 주어 제작되었습니다. 패키지 전면에는 여성 모델분의 실착용 이미지와 주요 특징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aptX 코덱이 내장되었다는 점이 가장 눈에 띄네요. 후면에는 상세 Spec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상단에는 정품 마크가 새겨진 봉인실이 가운데에 부착되어 있어요. 하단에도 봉인실이 부착되어 있네요. 구성품으로는 휴대용 케이스와 USB 충전 케이블, 여분의 ear tip, 그리고 사용자 설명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오, 이 LED 보여요? 제품의 가장 큰 외형적 특징은 바로 둥글둥글하다는 것입니다. 하단을 제외하고는 각진 면이 아예 없어서 마치 조약돌을 연상시키네요. 독특하게도 상단에는 직선형 헤어라인을 추가해 단조로움을 피했습니다. 제품은 무광 재질로 제작되었으며 충전 케이스의 전면에는 약간의 홈을 넣어 덮개를 여는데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배려했고, 후면에는 마이크로 5핀 충전 단자를 구성했습니다. 2020년 신제품인데 USB Type-C가 적용되지 않은 점은 좀 아쉽네요. 이제 이어폰의 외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충전 케이스와 유사한 디자인과 헤어라인을 적용해 일체감을 높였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어폰 한가운데의 MFP 버튼 속 이 수화기 모양이 좀 별로입니다. 대충 마루모 모양으로 표현했으면 디자인적으로 좀 더 완성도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수화기 모양이 제품을 접해보지 못한 사용자도 이게 통화 버튼이구나 혹은 누를 수 있는 버튼이구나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장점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이전의 이야기고 이제는 TWS 이어폰이 대세가 된 만큼 대부분의 사용자들도 제품 컨트롤에 학습이 되어 있다고 생각되는데요. 이제 패션 아이템적인 요소로서도 충분히 고려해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팔모 이어폰과 충전 케이스 내부에는 마그네틱 소재를 넣어 보관 시 매우 편리한데요. 자석의 성능도 준수한 편입니다. 특히 IPX6 등급의 생활방수 처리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운동이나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높은 생활방수 성능을 자랑합니다. Aline은 유선 충전만을 지원하며 충전 케이스나 이어폰 모두 충전 시 각 LED indicator 부분에서 LED가 점등됩니다. 또 Aline은 싱글 페어링과 듀얼 페어링을 모두 지원합니다. 각각의 이어폰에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으며 듀얼 페어링 모드 시에는 듀얼 마이크를 활용해 더욱 선명하고 깔끔하게 음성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착용감은 한마디로 안정적입니다. ear tip이 얇고 노즐이 낮게 제작되었기 때문에 헐렁이면 어쩌지 걱정했는데 인체공학적인 구조로 귓구멍에 잘 안착되며 덕분에 이압을 거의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커널형이다 보니 주변 소음 차단도 준수한 수준으로 차음되고요. 청음의 경우 지니 음원 사이트의 FLAC 음원 위주로 청음을 진행했는데요. EQ나 음향 효과 등의 설정은 기본으로 두고 진행했습니다. 저는 특히 락이나 밴드, 힙합, 클럽 음악을 주로 듣지만 발라드, 댄스, EDM 등 좋은 곡이면 장르 가리지 않고 좋아하기 때문에 많은 곡을 청음해 봤는데요. 6mm의 드라이버에서 출력되는 음질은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밸런스가 잘 맞춰진 느낌을 받았으며 일반적인 V자형 저음 강조 제품은 아니었습니다. 그로 인해 상대적으로 중고음역대가 두드러져 매우 편안한 사운드를 제공하는데요. 저음은 심장을 쿵쿵 울리지는 않지만 적당한 타격감을 제공하며 사용자에 따라서 다소 심심하다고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보통 플랫하다고 표현하는데요. 대신에 저음에 묻혀 들리지 않던 악기 소리라던가 깔끔한 보컬 사운드를 제공하기 때문에 듣는데 부담이 없고 장시간의 청음도 아주 깔끔하고 담백합니다. 이렇게 해서 브리츠의 2020년형 프리미엄 블루투스 이어폰인 AlineTWS7을 살펴봤습니다. 해당 제품은 블루투스 5.0 버전의 블루투스 이어폰으로 기존의 4.2 버전의 제품들 대비 전송 속도와 거리 모두 크게 증가되었습니다. 또한 aptX 코덱이 내장된 QCC 3020 칩셋이 사용되었는데요. 물론 하이파이 인증을 받은 제품은 아니지만 저가형 제품들에 비해서는 고음의 해상력이 비교적 깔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충전 케이스 오픈 시 바로 연결되는 점도 좋았고요. 가격은 6만원대 후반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가성비 제품은 아닙니다. 대신에 어쿠스틱 제품과 대비해서 플랫한 성향의 사운드와 꼭 필요한 것만 챙긴 알짜배기 상품이라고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다소 아쉬웠던 점은 ear tip의 퀄리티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얇게 제작되어 그런지 내구성이 높지 않은데요. 리뷰를 작성하는 중에도 끝부분에 갈라짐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점이 가장 크게 와닿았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욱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